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담긴 논어입니다. 이 오래된 가르침이 어떻게 오늘날 우리에게 진실한 삶의 지침이 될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고대 중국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아주 현실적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난한 게 언제 부끄러운 일이 될까? 이거 꽤 도발적인 질문이죠. 근데요, 이 답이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질문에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꼭 따라붙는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부유하다는 건 또 언제 부끄러운 일이 될까요? 이 두 질문이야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윤리적인 삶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이 깊은 문제를요, 지금부터 하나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풀어가 보죠.
자, 여기 김 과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요, 자기 원칙이 아주 뚜렷한 사람이에요. 회사든 사회든 옳은 일을 해야 한다는 신념을 굳게 지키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 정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줄 프로젝트가 딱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김 과장이 보니까 이 프로젝트가 도저히 넘어서는 안 될 윤리적인 선을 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김 과장이 용기를 내서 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상사의 대답은 차가웠죠. 회사의 이익이 최우선이다. 다른 어떤 가치보다도 말이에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김 과장은 엄청난 갈등에 빠집니다. 내 신념을 버리고 그냥 부와 안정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모든 걸 잃더라도 내 양심, 내 진실성을 지킬 것인가? 결국 김 과장은 타협을 거부하고 회사를 떠나는 정말 어려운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김 과장의 이 딜레마. 그런데 여러분, 이게 과연 이십일 세기에만 겪는 새로운 고민일까요? 놀랍게도 공자는 이미 수천 년 전에 이 문제에 대한 아주 강력한 통찰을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공자의 지혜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논어 태백편에 나오는 원문인데요. 잠시 화면을 보면서 눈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시죠.
이 구절이 무슨 뜻이냐면요, 한마디로 세상에 언제 나아가고 언제 물러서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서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는 딱 하나의 핵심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도, 즉 이 세상에 과연 올바른 길이 행해지고 있는가, 바로 이겁니다.
이 철학의 핵심 개념들을 뜯어보면 이게 정말 흥미로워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게 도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돌아가거든요. 예를 들어 방유도, 그러니까 정의롭고 질서 있는 사회에서는요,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해서 가난한 게 부끄러운 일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도가 없는 부패한 사회에서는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가 된 게 부끄러운 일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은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부끄러움에 대한 정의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공자에게 부끄러움은 그냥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회에 있느냐, 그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조건적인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 신분이나 재산이 그냥 그 자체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내가 속한 세상에 도덕적인 상태와 엇나갈 때, 그때 비로소 부끄러운 게 되는 거죠. 정의로운 사회에서 능력이 있는데도 가난한 것, 그리고 썩은 사회에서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는 것, 이 둘 다 똑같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생각을 바로 출처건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어찌 보면 굉장히 전략적인 삶의 철학이에요. 세상이 괜찮을 때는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뜻을 펼치고 세상이 엉망일 때는 물러나서 내 원칙과 양심을 지켜라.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지혜는 단순히 나 개인의 선택 문제에서 끝나지 않아요. 공자의 생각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핵심이 딱 하나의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안거낙업입니다. 편안하게 살면서 자기 일을 즐긴다는 뜻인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평화롭게 산다는 걸 넘어서요. 각자 자기 자리에서 하는 일에 의미와 만족감을 느끼는 상태를 말해요. 요즘 말로 하면 워라밸이나 직업 만족도가 높은 사례 같은 거죠. 이게 공동체에 얼마나 중요한지 또 다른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아주 평화롭고 조화롭기로 유명한 마을이 하나 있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갑자기 침략자들이 쳐들어올 거라는 위협이 닥칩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도망쳐야 한다, 아니다, 싸워야 한다, 이렇게 둘로 나뉘어 버렸어요. 공동체의 기반 자체가 흔들리는 위기의 순간이죠.
그때 한 현자가 나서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우리의 진짜 힘은 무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단결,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 일의 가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냥 싸우거나 도망치는 대신에 지혜를 발휘합니다. 단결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침략자들과 현명하게 협상을 하죠. 우리를 파괴하는 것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게 당신들에게도 더 이득이다 라는 걸 증명해 보이면서 결국 마을의 평화를 지켜냅니다.
자, 이 마을의 이야기는 결국 다시 우리 자신에게로, 그리고 처음에 만났던 김 과장의 이야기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의 진정한 힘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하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먼저 내가 속한 세상이 어떤 곳인지 제대로 바라보라는 거죠. 정의로운 시스템인지 아니면 부패한 시스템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진실성을 지키며 행동하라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가치는 내가 얼마를 버느냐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일하며 우리 공동체에 어떤 기여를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 이게 바로 공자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네, 이천오백 년 전의 이 지혜는 우리에게 쉬운 정답을 주진 않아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알려주죠. 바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하는가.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부끄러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삶과 일터에서 당신은 어떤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